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제가 또 좋은 아이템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요거는 어, 삼만 원, 사만 원대 하는 좀 저렴하면서 상당히 필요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옛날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던 모델입니다. 제가 이제 많이 애용하는 토픽사의 nanotorq. 나노가 뭡니까? 작다라는 뜻이죠. 나노, nanotorq. 이게 작은 아이템들입니다. 이게 휴대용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자, 요 제품부터 이제 nanotorq, 오 토크짜리, 이게 사, 사, 오, 육 토크가 있습니다. 가격도 저렴합니다. 삼만 원입니다. 글쎄요, 어떤 분들은 이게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토크렌치 중에서는, 그리고 이게 패킹 상태나 이 구성을 보면은 어, 괜찮습니다. 아주. 저 요거 밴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검은 밴드가. 토픽이라는 글자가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. 요거를 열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, 요거를 딱 제껴서 딱 열면은 요런 것들, 이렇게 경첩 부분들, 그리고 닫히는 느낌. 토픽 자체가 제가 좀 많이 선호를 하는 어, 브랜드고요. 완성도가 높다. 그리고 이제 요런 앙증맞은 요런 꼭 총알처럼 생겼죠? 요 제품에 지금 오 토크라고 돼 있습니다. 보이나요? 오 토크? 이게 오 토크라고 요렇게 작게 앙증맞게 돼 있습니다. 요 밑부분에는 이제 이 녀석들을 꽂아서 티 이십, 티 이십오, 그리고 삼 밀리미터, 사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요렇게만 있으면 사실 뭐 웬만한 어, 토크렌치가 사용되는, 우리 보통 사 토크, 오 토크가 사용되는 어, 렌치 구성으로는 뭐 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요걸 어떻게 사용하냐? 얘는 이제 토크 유닛이 들어있는 제일 휴대용, 휴대를 할 수 있는, 보통 우리가 제일 흔히 쓰는 토크가 오 토크를 많이 씁니다. 물론 지금은 이제 에어로 형태의 C포스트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건, 그런 곳은 이제 좀 더 강한 토크, 뭐 육 토크에서 팔 토크까지, 뭐 많게는 십 토크까지 쓰는 자전거가 있지만, 일반적으로 핸들바라든지 그리고 뭐 C포스트 웬만한 것들은 보통 오 토크에서 육 토크 사이에서 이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있고, 요것을 사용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얘는 반드시 오 밀리미터 렌치가 필요합니다. 오 밀리미터 렌치가. 제일 흔히 쓰는 사 밀리미터를 뽑아가지고 여기다 꽂습니다. 자석으로 붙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만듦새를 토픽 제품들을 만져보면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돼 있고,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 하면은, 자, 오 밀리미터짜리 그 렌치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뭐 우리 일반적인 뭐 이런 전문 공구 아니더라도 그냥 L렌치 작은 거 있죠. 그런 거 있으시면 되고요.
돌리다 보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돌지 않는다. 이렇게 더 이상 여기서 돌지 않습니다. 더 이상 볼트가 돌지 않고 이렇게 라쳇만 들어가죠. 저희가 쓰는 전문 공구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 이런 공구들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이런 공구들, 전문 공구들 수십만 원씩 하는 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리다가 이렇게 딱 얘가 딸깍 한단 말이에요. 딸깍 하는데도 불구하고 더 돌릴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이런 토크렌치를 잘못 쓰게 되면은 적정 토크를 쪼았는데도 더 돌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얘들 같은 경우는 돌리고 싶어도 못 돌립니다. 이렇게 얘가 멈춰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아마추어 분들이 쓰시기에 좋다. 얘가 얼마나 또 정확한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얘가 오 토크거든요. 오 토크를 일단 잠그고 이렇게 이렇게 잠겼습니다. 이 상태에서 똑같이 오 토크를 하면은 그대로 얘가 이제 한계를 맞이하니까 한 오 점 사 토크 정도로 맞춰보겠습니다. 이렇게 오 점 사 토크. 그러면은 얘가 살짝 더 돌고 딱 멈추면은 맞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돌리면은 좀 돌고 딱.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여러 번 그 테스트를 해봤는데 상당히 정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요 세트가 삼만 원짜리 구성입니다. 삼만 원짜리 구성. 자, 사만 원짜리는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 요거 재밌습니다. 이것도. 자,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만 원을 추가하면은 요런 토크 렌치 바가 있습니다. 바가. 요런 나노 torqbar라고 하는, 얘 이름이 나노 torqbar예요. 요런 torqbar가 있는데 요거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 되게 괜찮아요. 가볍습니다. 무게도. 자, 요거를 눌러서 일단 뺍니다. 이렇게 눌러서 빼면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자기 자전거가 보통 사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를 쓴다, 혹은 티 이십오를 쓴다 했을 때는 티 이십오 하나, 또 사 밀리미터 하나 이렇게 보관을 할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보관할 수도 있고, 이 녀석이 필요하죠. 토크 유닛이. 얘는 어디에 보관하냐? 이렇게 보관합니다. 이렇게. 이게 끝입니다. 이렇게 휴대합니다. 이렇게. 근데 이 상태에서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 하면, 자, 여기서 요 서랍장에서 사 밀리미터를 꺼냅니다. 이렇게 사 밀리미터를 또 살짝, 이게 살짝 누르면 또 튀어나와요. 이렇게 살짝 눌러서 이렇게 집어넣고 얘를 여기다 꽂고, 그리고 여기다가 홈이 있어요. 여기다가 얘를 꽂으면은 똑같이 사용을 할 수가 있다. 똑같습니다. 이렇게. 제가 이제 이런 제품들은 다 뭐 어떤 의뢰를 받아서 하는 게 아니고 다 제가 제품들 판매하는 것들 위주로, 정말 괜찮은 것들 위주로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. 항상 그렇듯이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는 조금 비교적 저렴하면서 재미있는 아이템, 그리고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 있고요. 그러면 이 모델은 뭐냐? 요거 칠만 오천 원입니다. 칠만 오천 원인데 얘는 이 친구의 업버전입니다. 업버전.
자, 얘는 뭐냐 하면은 짜잔, 열었을 때 사오육이 들어있습니다. 사오육. 사오육이 들어있습니다. 요렇게 짜라잔 요렇게 들어있습니다. 되게 예쁘죠? 요렇게 도시락 뚜껑 열리는 것처럼 진짜 잘 만들어요. 사 토크, 오 토크고 빨간색이 육 토크입니다. 요렇게 세 개 들어있고, 얘는 이제 또 엘렌치가 들어있지 않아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칠만 오천 원에. 그러면 이게 뭘까요? 이게 뭘까요? 요거는 예상하시다시피 <laughs> 이제 이 친구의 torqbar의 아, 이제 더 업버전이라고 봐야죠. 얘는 <clears throat> 사오육 토크가 다 이렇게 들어있고요. 똑같은 구성으로 티 이십, 티 이십오, 사오육 렌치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요게 들어있죠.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요 torqbar가 있습니다. 가격은 구만 오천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 제품들은 이렇게 제가 짬을 내서 간단하게 찍어드렸는데, 요거를 옛날부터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정말 좀 이렇게 찍을 요새 여력이 잘 안 돼서 오늘 좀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이 제품은 어, 괜찮습니다. 정말 괜찮기 때문에 어, 간편하게 요런 삼만 원짜리 요런 것들은 진짜 뭐 들고 다니셔도 좋을 만한 그런 아이템이라서 제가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. 요 모델도 저희 쇼핑몰에 이렇게 올려놨기 때문에 한번 구경 한번 하시고 필요하시면 구매해 주시면 또 제가 또 직접 이렇게 매일 포장을 합니다. 여기 지금 보시면은 계속 제가 방금도 택배 출고하고 이렇게 찍는 건데, 제가 믿을 수 있는 제품들 그리고 좋은 제품들만을 앞으로 또 소개를 해드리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이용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